시각은 7시 46분이고요. 저희는 이제 캘거리에서 4박 5일의 일정을 끝내고 이제 다시 온타리오로 복귀하는 1일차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첫날은 일단 브랜던으로 목표를 잡고 있는데, 이제 브랜던은 또 이제 1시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캘거리랑, 그래서 실제 도착 예정 시간은 이제 브랜던에서는 이제 9시, 거의 9시입니다. 그래서 높은 확률로 이제 중간 지점에서 자고 그 다음에 집으로 갈 때는 이제 천천히 이제 여유를 가지면서 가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지금 1000km가 넘게 찍혀 있고요. 거의 10시, 9시간 반을 넘게 가야 됩니다. 비닐하우스인가?
그런 거 같기도 하고.
Damn!
소가 이게 소야? 이거가 뭐야 이게 지금 이렇게
뭐 물 같은 거 마시라고 하는 것 같은데. 소들을 위한 것 같아.
소를 위한 거라고?
느낌이.
움직이지 마. 천천히
조금씩 움직이는 거.
엄청 길다.
아니 이거 땡열로 마력이 엄청나겠는데?
야, 어디까지 우리 집 아니야.
가는 거 같아.
지금 현재 시각은 이제 7시 46분이고요. 저희는 이제 캘거리에서 이제 브랜던까지 총 이제 10시간 정도 되는 거리를 이제 한 번에 오기로 결정을 해서 이렇게 1시간 반만 남겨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저희는 이제 저번에 브랜던에서 이제 똑같이 묵었던 호텔인 똑같은 호텔에 이제 예약을 했고요. 이제 거기가 이제 또 새로 지은 빌딩이고 그리고 또 조식도 주기 때문에 선택을 했고, 이제 오늘 집 호텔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KFC에서 치킨을 포장하고 이제 호텔에서 먹으려고 계획 중입니다.
너 마이크 했니?
우리 컵이 없나?
컵이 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럼 요걸 덜어서 여기다가 라면을 그거 할까? 뽀글이?
라면이 있어?
어.
뽀글이 뽀글이.
그래.
그만 찍고.
먹어 먹어.
Turn left on 18th Street.
실제 도착 시간은 8시에요.
Approaching a railroad crossing. In 5.9 kilometers.
오늘은 2025년 12월 30일이고요. 이제 제 현재 시각은 이제 여기 매니토바 시각으로 10시 42분입니다. 이제 저희가 오늘 가는 호텔은 이제 왔을 때랑 똑같은 호텔이고요. 총 이제 거의 9시간 반 정도를 운전해서 가는데 이제 1시간 정도 좀 넘게 와서 지금 현재 8시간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이제 또 거기에 도착 예정 시간은 현 지금으로서 이제 7시 정도로 예측되고 있는데, 온타리오는 이제 1시간이 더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 도착 시간은 이제 8시입니다. 지금 저희는 이제 위니피그라는 도시를 이제 관통할 예정이고요. 오늘도 날씨가 그렇게 막 안 좋진 않아서 이렇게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이렇게 아마 도착할 예정. 지금 저희는 이제 썬더베이로 향한 지 이제 거의 3시간째 되는 시간이고요. 지금 현재 시각은 이제 12시 5분입니다. 남은 시간은 대략 6시간 50분 정도 남았고요. 이제 저희는 이제 출발한 지 3시간 만에 이제 첫 화장실을 가려고 이제 5분 만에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제 또 하이웨이 17을 이제 타고 있기 때문에 그 하이웨이 1번이랑 17이 이제 또 알버타랑 사스캐추원이랑 다르게 이제 직선 코스가 많이 없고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고속도로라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좀 신경을 써서 이제 운전해야 합니다.
이런 거 내가.
지금 현재 도로에 이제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아예 없습니다. 이제 20분 후에 주유소를 갈 예정입니다. 이제 도로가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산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근처에 휴게소가 닿지 않아서 이제 휴게소를 수시로 들르지 않으면 이제 목적지까지 한 번에 도착을 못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이제 3시 30분이고요. 저희는 이제 휴게소에서 이제 주유를 마치고 화장실 한 번씩 들린 뒤에 이제 4시간가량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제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이게 휴게소마다 다르지만 이제 어떤 휴게소는 이제 customer only라고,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뭘 구입해야지만 쓸 수 있는 화장실이 있고요. 그런다고 굳이 안 산다고 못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예의상 이제 화장실 다 쓰고 뭘 하나씩 사고 다들 나가곤 하는데요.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무조건 이제 화장실 사용하기 전에 뭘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화장실을 사용한 후에 뭘 구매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표지판이 없다 그러면은 그냥 화장실만 쓰고 나오셔도 상관없는데, 저희는 그래도 항상 이런 조그마한 편의점에는 이제 화장실 한 번씩 들리면은 이제 과자 같은 군것질거리를 하나씩 삽니다.
팀홀튼이 있나 본데? 어디? 근데 맛이 이름이 드라이던. 아, 얼었다, 오빠.
아니, 안 보이니까. 하나도 안 보이냐? 지금 5시 25분이잖아.
지금 현재 시각은 7시 20분이고요. 저희는 이제 브랜던이라는 도시에서 이제 썬더베이로 출발한 지 거의 한 8에서 9시간 정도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희는 이제 마지막 휴게소에서 이제 화장실을 들리고 이제 1시간 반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제 차가 조금씩 있긴 하지만 이제 거의 암흑입니다. 그리고 빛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헤드라이트를 유지한 채로 이렇게 1시간 반을 계속 가야 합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거의 이제 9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 이제 저희는 이제 썬더베이에 있는 한 호텔에 거의 도착하기 직전입니다.
Turn right on Carrick Street. Then turn left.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서 그냥 저녁은 이모 집에서 싸온 이제 보쌈하고 이제 라면을 끓여 먹을 예정인데요. 이제 내일 또 아침에 일찍 출발해야 하기 때문에 빨리 먹고 이제 휴식을 좀 취한 뒤 이제 빨리 아침에 출발해서 이제 세인트 마리라는 이제 도시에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내일 하루를 더 자고 그 다음에 다음날 저녁에 이제 저희 집인 워터루에 도착하게 됩니다.
Turn left. Then turn left.
현재 시각은 아침 9시고요. 이제 저희는 이제 세인트 메리라는 이제 그 소도시에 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차에 물을 놔두면 이렇게 어는 건 그냥 이제 기본이 됐고요. 오늘 총 갈 거리는 대략 8시간 정도고 700km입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추워가지고 일단 기상 상태는 모르겠고요.
얼었어, 이렇게.
일단 특별한 일이 없으면 한번 도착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일단 너무 추워서 차를 예열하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데 날씨가 거의 상당히 춥습니다.
Turn right. Then turn right.
체감 온도가 한 영하 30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몇 도야, 오빠? 영하?
15도.
영하 15도래.
네?
어.
Turn right.
어제 눈이 조금 왔나 봐.
Turn right on Carrick Street.
너도 앉아. 응?
현재 저희는 이제 주유를 하고 있고요. 근데 가는 길이 이제 좀 주유소가 많이 없길래 여기서 이제 만땅을 채우고 이제 7시간을 이제 화장실만 들리고 주유를 안 하고 이렇게 한 번에 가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추워서 이제 온 동네가 얼었습니다. 사람들이 밖에 없고 다 차 타고 다닙니다.